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이야기 제2권 병 못 고치는 의사 엉터리 의료제도 황종국 선생님이 지어주셨습니다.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 재판장이셨다고 하고요. 어제 이어서 뒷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기를 집에서 낳고 모유로 기르며 학교에 보내고 자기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방법으로 병을 치료하려 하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의사와 대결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된다. 의사에게는 환자를 불필요하게 입원시키는 습성이 있다. 이 위험한 습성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약이나 수술을 피할 때와 마찬가지의 작전으로 대처해야 한다. 그 치료법으로 나을 가능성이 있는가? 어떤 위험성이 있는가? 다른 치료법은 없는가 등을 연구하는 것이다. 그 결과 의사를 바꾸는 것이 더 낫다는 결론에 이르면 그렇게 하라. 의사 자신이 신뢰하고 있지 않은 치료법으로 어떻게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보증할 수 있다는 것인가? 그러니 우리들은 현대의학과 연을 끊는 편이 좋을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대의학의 주술의 속박으로부터 스스로를 해방하는 확고한 결의, 거기에 건강과 병에 대한 사회 전체의 대안을 새로이 구축하는 지혜와 용기, 그리고 전략을 가진 이단자 군단이 필요하다. 지금 간절히 요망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의료에 대하여 현대의학과 다른 관점에선 새로운 의학인 것이다. 현대의학이 의료기기에 의존하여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형식만의 의학이라면 새로운 의학은 인간에게 희망을 주는 의학이다. 새로운 의사가 목표하는 것은 최후에는 자신의 일을 없애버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의사에게 의존하는 것을 하루하루 줄여나가도록 지도한다. 사람들은 의사에게 의존하지 않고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
새로운 의학에 종사하고 있는 새로운 의사는 의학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의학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존재하는 것이다. 자신의 몸은 자신이 지켜야만 한다. 현대의학을 대신할 치료법이나 건강법을 찾는 법 편이 현명할 것이다. 사람의 몸에 담겨있는 생명은 적절한 조건만 갖추면 자연 치유력이라는 훌륭한 복원 능력을 발휘한다. 마음과 몸의 관리는 개인들에게 주어진 책임이다. 그 중에서도 식생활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식물성 섬유, 비타민 등 영양의 문제만을 따질 게 아니라 순수한 자연의 음식을 먹고 순수한 자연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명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 민간요법으로 치료하는 것이 적당하다는 결론을 얻으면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스스로 뭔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면은 충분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뭐 침뜸을 하는 사람이니까 침뜸만이 답이다, 이것이 영원한 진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요. 요즘은 보니까 걷기, 맨발로 걷기 운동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정말 방법은 무궁무진하다고 보거든요. 자기 자신한테 맞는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최민희 씨의 우리 아이가 황금똥을 눈다 하고 이렇게 몇 권의 시리즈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뭐 지장수 만드는 그런 커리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그 레시피가 있는데, 사실은 저는 3개월 동안 그거를 하고 넉다운이 되더라고요. 왜냐? 제가 조금 체력이 딸려서, 그러니까 뭐 의지가 박약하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저는 거기 3개월에 넉다운이 돼가지고 또 다른 방법을 찾았던 게 우연찮게 알게 된 이열침이 그렇고, 그리고 이열침을 공부하면서 좀 깊이 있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래서 지인분께 여쭤봐서 좀 깊이 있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좀 추천 좀 해주세요 해서 알게 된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 물론 처음에는 고려침뜸 연구소라는 곳에서 배웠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그 김남수 어르신의 뭐 수제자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한문 선생님이셨는데, 한문 선생이니까 아무래도 혈명을 익히는데 지대한 그 도움을 받으셨겠죠.
그래서 그분이 교육하시는 거를 한 3개월 정도, 그때 당시에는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어렸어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그때 퇴근하고서 아이들 케어해주고 밥 먹여주고 뭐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다고 다음에 애들 크면 배우자 해가지고 멈췄는데, 사실 아주 그런 기본적인 입문서에 가까운 이야기였는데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거는 말하자면 뭐라고 해야 되죠? 어르신들, 저소득층이라고 해야 될까요? 말하자면 자제분도 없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사는 그 주변에 몇 분을 제가 이제 소개받아서 침뜸을 아주 기본 침만을 그때 했었는데, 진폐증, 그러니까 그분이 강원도 탄광촌에서 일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시절부터 진폐증 때문에 그냥 말도 할 수 없었고 기침 때문에 그랬는데 그런 기본침만을 했는데 그 진폐증 증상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 자신도 놀랐고 뭐 어르신이야 뭐 말할 것도 없었죠. 그래서 저는 그런 깊은 귀한 체험을 하면서 그때 생각했죠. 이거는 절대 놓아서는 안 되겠구나. 이거를 내 것으로 만들어야겠구나라는 엄청난 깨달음을 얻었고, 그래서 이제 한 10년 지나서 아이들이 이제 다 크고, 사실은 그때 당시에 아이가 이제 제 뜻하고 너무 많이 달라서 그냥 막 저도 모르게 잔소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이들한테. 그래서 아, 이거 아니다. 이거는 정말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다. 그래서 차라리 잔소리할 시간에 공부를 해야겠다. 왜냐하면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중에 침뜸사랑 교육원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1년 동안 교육을 받아요. 그게 한 토탈 몇백이 들었거든요. 그 몇백이 들었는데, 근데 그 몇백이 몇백만이 아니고, 왜냐면 차비값도 있고 또 식비도 있어야 되니까 최소 5, 600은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렇게 1년 동안 수료를 하고, 그리고서 또 이제 시험까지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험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또 사람이라는 게 또 한번 하면 끝을 내야 되고 뭔가 그걸로 뭔가를 일종의 명예욕구죠. 명예욕구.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론은 이론일 뿐이고 그 이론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실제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면서 저는 이제 원래는 그 졸업생들을 한해서 말하자면 시험에 합격한 사람들만 대상으로 봉사실을 활동할 수 있었거든요. 봉사활동을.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너무 궁금했던 거죠. 혈자리가 이제 교수님마다 다 다르고 하니까. 그래서 실제적으로 봉사실에서 그 환자를, 그러니까 아니, 환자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내담자분들을 대상으로 치료하는 모습들을 엄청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더 그 침뜸에 대한 확신도 얻었을 뿐만 아니라 공부하는 데 엄청난 도움을 받았죠. 그리고 또 훌륭한 그 선배분을 배워서 또 그분을 통해서도 제가 또 꾸준히 침뜸을 받게 됐고 일주일에 한 3번을 받을 수도 있었고 여러모로 저는 사실 그 훌륭한 지인분들 또 훌륭한 말하자면 귀인들을 통해서 제가 많이 성장을 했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여러분 거를 찾으시면 돼요. 그것이 무엇이 됐든 여러분 것을 찾으셔서 그걸로 병원을 의지하지 않으면서 치료할 수 있으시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네, 그래서 내일 또 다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